안녕하세요. 허당김농부입니다. 오늘은 촌에 계시는 분들은 상식일 수도 있지만 시내에 계시는 분들은 잘 모르실 수도 있는 차이점을 제가 말씀드리고자 이렇게 카메라를 켜게 되었습니다. 일반적으로 깨가 두 종류가 있는데요. 들깨가 있고 참깨가 있습니다. 이것은 참깨입니다. 참깨. 여기에 열매가 맺히고 열매를 걷어서 볶아서 짜면은 참기름이 됩니다. 보통 저희 고깃집에서 쌈 싸먹는 거는 들깨 깻잎입니다. 그리고 고깃집에서 기름장 해가 드시는 거는 참깨의 기름입니다. 참깨 기름입니다. 참깨 기름. 요것이 참깨입니다. 음, 요것이 들깨입니다. 들깨. 어디서 많이 본 깻잎이죠? 요걸로 쌈 싸 먹습니다. 그리고 이것도 크면은 열매가 맺어서 볶아서 짜면 들깨 기름, 들깨 기름도 먹습니다. 이제 들깨, 참깨 구분하실 수 있겠죠? 모르셨으면은 구독, 좋아요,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.